아, 반갑습니다. 위너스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 수요일이고요. <clears throat> 또 내일 팔월 칠일 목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 추려볼 겁니다. 오늘 일단은 시장, 네, 지수는 무난했어요. 미장, 미증시가 삼 대 지수 다 조금씩 내려왔었는데, 어, 네, 무난하게 마감한 것 같아요. 코스피는 그냥 영 점 영영이네요. 그죠? 삼천이백 포인트 가까이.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육일 포인트, 팔백 포인트 위로 오르면서 마감. 그리고 오늘 테마 자체는 이제 그 여행, 네, 그리고 조금 화장품 정도? 네, 근데 여행이 압도적으로 강했죠. 노랑풍선 뭐 상한가 같고, 어, 요거 내용은 좀 다루긴 할 건데, 어, 그러고서는 이제 뭐 별다른 테마 형성은 없이 이제 뭐 개별주 또 뭐 대형주 위주 약간 요런 비슷한 흐름이었어요. 오늘은 더 좀 어중간하긴 했는데 그래도 오후에 좀 시원하게 테마 형성이, 주도 테마 형성이 돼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 어, 오늘 노랑풍선 해가지고 상한가 나왔죠, 라이브 방송에서. 일단은 그랬고요. 어, 바로 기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화장품이 강했다. 여행도 찔끔찔끔. 자, 아, 여행이 강했다. 어, 화장품도 근데 괜찮았어요. 어, 에이피알 필두로. 일단은 화장품 여행, 이게 뭐냐면 오늘, 어, 정부가, 어, 중국 단체, 단체 관광객 무이자를 구월 말에 또 시행을 하겠다. 이게 내년 유월까지인가 뭐 그렇게 된다고 하던데, 어, 당연하겠지만 이제 중국이 이제 무비자를 이제 시행을 한다. 그러면 이제 여행의 자율성이 좀 많이 높아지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행사 측, 네, 어, 상당히 좀 강했고, 그리고 또 중국인들 항상 말씀드리는 거, 중국인들이 여행 많이 오면 뭐 화장품 겁나게 쓸어간다. 그, 근데 지금 중국에 국한된 부분이 또 아니에요. 어, 케이뷰티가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치면서 각국에서 난리, 난리, 난리입니다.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호재, 또 호재를 받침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리고 밑에는 장원영 화장품 뭐야? 세계 올린 케이뷰티 화장품주 더 간다. 뭐 장원영 홀렸다. 어우, 아주 부러워. 어, 화장품이 장원영을 홀렸어요. 어, 에이피알 내용인데, 어, 일단은 그래서 오늘 에이피알, 에이피알이 강했어요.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뭐 하여튼 간에 그랬긴 한데, 일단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 화장품이랑 여행이에요. 그냥. 어, 그 항공사는 저가 항공사 좀 생각을 해볼 법도 한데, 어, 일단 그냥 화장품이랑 여행 쪽에만 좀 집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쪽 에이피알, 한국 화장품 토니모리, 청담글로벌, 어, 실리콘투도 있습니다. 여행은 노랑풍선이랑 참 좋은 여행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오늘 따라 이제 상승을 하기는 했는데 대금이 너무 바보 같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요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또 화장품 여행, 어, 요쪽으로 또 한번 내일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조금 또 잊을만 하니까 또 왔죠. 어, 서클 최고위층 이달 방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속도. 서클 아시죠? 어, 일단은 그 글로벌 양대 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로 꼽히는 서클입니다. 여기 최고위층이 어, 이달 말쯤에 한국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뭐 이 뭐야 최고위층이 방한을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 어, 스테이블 코인 제도와 속도가 붙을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오늘은 무슨 뭐, 뭐 하여튼간에 뭐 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좀 더 긍정적인 어, 더 빠르게 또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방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하겠죠. 또 실행을 할 거고. 그래서 이제 좀 잠잠했던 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다날, 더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뱅크웨이 글로벌, 쿠콤 뭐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봐야 할 시점. 그리고 다음으로는 탈플라스틱, 아, 플라스틱 퇴출 로드맵 재가동, 정부 국정과제 채택, 국정과제 채택. 그래서 어, 관련주 씨티케이, 삼육물산, 세림비엔지 이렇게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세림비엔지 일단 보면은 괜찮겠다라고 말씀 한번 드렸었죠. 네, 보시면 어, 오늘 또 어, 시가 기준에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한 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었네요. 어, 이런 식으로 또 올랐는데 종목이 지금 보면 피레침이야. 윗꼬리가 좀 많아요. 어, 그래서 당일 당일 조금, 어, 정리를 잘 해주는 게, 어, 적절한 시점에 정리를 해주는 게 좀 중요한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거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조국 관련주. 어, 보시면 이제 이 대통령 광복절 특사고심, 조국 사면이 관건이다. 지금 법무부 사면심사위가 칠 일날 열린다고 합니다. 칠 일날 열리고, 그러면 이제 사면 복권 대상자를 선정하고 법무부 장관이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십이일 날, 오는 십이일 날에 음, 뭐 과정을 또 겨-, 거쳐가지고, 어, 최종 사면 복권 대상이 확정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조국 사면이 될 것인가, 어, 요거에 대한 부분이에요. 근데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어, 근데 항상 그래요. 기대감. 어, 기대감이기 때문에, 어, 일단 요 관련주들 볼 필요가 있다. 근데 정치 쪽이라서 조금 생각을 할 부분이 있긴 한데, 하여튼 요런 내용이 있어요. 일정도 짧고, 그래서 일단 요런 식으로 쭉 뽑아놓긴 했는데, 글쎄 뭐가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솔직히 콕 집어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대체적으로 화천기계가 좀 잘 가요. 어, 화천기계. 그래서 이제 요렇게 좀 정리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일단 일 순위 오늘은 조금 또렷하게 갑니다. 일 순위 화장품 여행 무조건. 아이 뭐야. 네, 이렇게 되고요. 순서대로 가면 돼요. 이 순위 탈플라스틱이나 스테이블 코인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 순위 뭐 조국 관련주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또 희망방 같은 경우, 네, 블루엠텍, 한국전력, 우양, 그리고 오후에 라이브로 같이 진행, 진행을 했었던 노랑풍선 상한가를 갔죠. 네 종목이 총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에이피알도 오후에 방송 같이 했는데 이거 들고 넘어왔죠. 지금 뭐 문제는 없고 또 화장품 쪽이라서 뭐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일단은 네, 뭐 이런 식으로 좀 종료가 되었다. 보다시피 뭐 거짓말로 말씀드리는 거는 없고요. 실제로 맨날 맨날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여기로 초대 문자 주시면은 네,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